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는 주제가 명상되어질 때 우리 마음이 느낌과 감정 차원에서 정도가 아닌 우리 마음이 녹아지고 깨어지고 자아가 주님 앞에 함몰되어지고 이기심이 물들지 않은 사랑이 유출되어지는 그런 변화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 안식일 시간을 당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다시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는도다. 오늘 본문을 보기 전 조금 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를 떠나가는 제자들을 주님께서 슬픈 눈으로 바라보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의 본문의 말씀이에요. 인류의 빛이신 자신을 떠나는 제자들을 안타까운 심정으로 바라보셨습니다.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분의 긍휼하심은 인정을 받지 못하였고 사랑은 보답을 받지 못하였고 자비는 무시를 당하였고 구원은 거절을 당하였다. 여러분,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긍휼과 사랑과 자비와 구원이 무시와 경멸과 능욕을 당하고 거절을 당하였다는 생각 때문에 예수의 마음은 형언하기 어려울 정도로 슬픔으로 잠겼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께서 강고를 많이 겪은 자요 질고를 아는 자다라는 뜻이다. 소망 삼백구십삼 페이지 말씀입니다. 또 보겠습니다. 무한한 사랑도 유다를 회개케 할 수가 없었고, 여러분, 유다만 그럴까요? 남은 교회가 똑같답니다. 회개하는 자가 별로 없대요. 별로, 별로 없대요. 별로. 무한한 사랑도 유다를 회개시킬 수가 없었고 이 치명적인 발걸음을 되돌릴 수가 없었다. 오늘 저는 그분의 사랑입니다. 사랑. 그의 주님이 같은 봉사, 가장 악한 죄인의 발을 씻어주기 위해서 몸을 굽힌 그분의 봉사가 유다의 마음을 깨어지게 하지 못했다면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오늘날 회개 없는 구원이 난무합니다. 회개 없는 봉사가 난무합니다. 회개 없는 침례가 넘칩니다. 예언의 신 말하기를 목사도 별로 회개한 자가 별로 없답니다. 별로 없대요. 그럼 이 교회가 뜨뜻미지근합니다. 갈수록 교회는 퇴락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동산에 머물수록 신앙이 더 뜨거워져 갑니까? 더 변화돼 갑니까? 더 우리가 서로 사랑이 깊어져 갑니까? 아니면 성질이 굳어져 갑니까? 무한한 사랑도 유다를 강권하여 회개케 하고 죄를 고백케 할 수가 없었고 그를 구원받게 할 수가 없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주석의 말씀이에요. 또 보겠습니다. 어떤 나라보다 많은 은혜를 받은 나라요. 누굽니까? 이스라엘 땅이죠. 마지막 시대 누굽니까? 재림교회죠. 가려 삼 권 교회장을 보시면 하나님이 지구에서 사랑하는 가장 대상이 뭐라고요? 교회다. 교회를 최고로 사랑하셔요. 이 남은 교회를 사랑하셔요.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회개하도록 호소하였지만 허사가 되었구나. 너희가 거절하고 배척한 이는 단순한 종이나 대리자나 선지자가 아니라 진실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구속주이셨다. 그들이 멸망을 당합니다. 한 말씀을 또 읽어드립니다. 이 말씀은 침례를 받으시고 언덕에 올라오셔서 기도하신 예수의 모습을 묘사하는 말씀이에요. 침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셔서 언덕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는 모습이에요. 들어보십시오. 구주께서는 당신의 심정을 토로하실 때 그의 시선이 하늘을 꿰뚫는 것처럼 보였다. 그가 왜? 그가 죄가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과 사람이 당신의 사명을 이해하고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아셨다. 그는 그들의 불신을 정복하고 사탄이 그들을 메우던 착고를 깨뜨리고 그들을 대신하여 파괴자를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아버지께 간구하셨다. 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안에서 인류를 받으신다는 증거를 달라고 간구하셨다. 마지막 하나 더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말씀을 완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참 많지만, 하지만 대다수가 수치스럽게도 이 뜻을 더럽히고 있다.
이 사랑의 의미에 거짓된 해석을 가함으로 위험한 과오를 범하고 있다. 오직 거룩한 율법만이 우리가 신령한 애정을 평가할 수 있는 유일한 표준이다. 성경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오 장을 좀 펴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처음 이 동산을 방문한 분들을 위해 준비한 말씀인데요. 우리 보기 전 우리 새로운 마음을 여밀 겸 마음의 허리를 졸라맬 겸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제목의 말씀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오 장의 말씀 일 절부터 칠 절까지를 제가 좀 읽습니다. 일전에 소개한 것처럼 모 개신교 어떤 교회는 초등학생들이 로마서를 오백 번씩, 오백 번씩. 여러분 그 열심을 내셔요. 열심을. 성경에 정통하셔야 돼요. 성경에 정통. 진리가 마음에 인쳐져 버려야 돼요. 매 순간 진리가 나를 사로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주님처럼 고백하셔야 돼요. 주의 말씀이 내 속에 있으므로 주여 저는 죄를 지을 수가 없네요. 주의 말씀이 즐겨 순종되어지는 까닭은 주의 법이 내 심정에 기록되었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노래하되. 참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짝사랑하는 분이 어디 계세요? 그죠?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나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이로다. 의미를 이해하시겠죠? 애굽에서 이들을 그 척박한 애굽에서 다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애굽에서 그들을 불러내셔서 기름진 땅에 옮겨 심으셨어요. 사나운 맹수가 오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치시고 망대를 세워 파수를 보시고 그들을 보호하셨어요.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들을 감염시킬 가나안 거민을 다 내어 쫓아버리고 그들의 땅을 주어서 극상품 포도를 만들어서 우리만 구원이 아니고 온 이방이 따서 먹을 수 있도록 가나안 땅에 당신의 교회를 세우셨어요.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든 우리 속에 계신 주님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기를 바래요. 보십시오. 돌을 파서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터를 팠었도다. 그래서 아, 멋진 포도즙을 기대하는데 아뿔싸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다면 들포도가 맺힘이 어찌미뇨. 농부 자격이 없나요? 농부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땅 주인은 누굽니까? 아버지시죠. 농부가 와서 잠도 안 주무시고 일을 했는데 들포도가 맺혔어요. 삼 절 예루살렘 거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와서 내 포도원과 사이에 한 판단해봐라. 뭐가 잘못되었는지 판단해보자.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힘이 어찌민고? 저는 그런 전화를 가끔씩 받습니다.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확실히 동산에 진리가 있다고 수없이 많은 사람이 고백해요. 이번에 감동을 엄청 받고 갔어요. 두 번 딱 설교 들으니까 알겠대요. 부인이 콱 찔렀어요. 당신 동산 공격했잖아. 두 번 설교 듣고 저한테 고백했어요. 아, 예, 맞아요. 이곳에 진리를 주님께서 주셨어요. 확실해요. 정말 분명해요. 하지만 여러분, 들포도가 맺히면 어찌입니까, 여러분? 이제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할 것이 더 있으랴? 하지만 슬픈 얘기입니다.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서 먹힘을 당케 하며. 사랑하는 포도원을 농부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담을 짓밟히게 할 것이. 몇 년간요? 몇 년간 아시는 분? 칠십 년 동안. 칠십 년 동안. 내가 그것으로 황무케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며 진리와 형극이 날 것이. 왜요? 농부가 농사를 안 지니까요. 땅이 벌어지니까 뭐가 나요? 가시가 무성하죠. 진리와 형극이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을 명하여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저주받은 땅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머리를 흔듭니다. <gasps> 세상에 저런 일이 가능할까? 저 예루살렘이 저렇게 가능한, 저런 일이 가능하게 생길까? 이방인들이 이해를 못했대요.
칠 절이요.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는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공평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의로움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 맺혔다. 네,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